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2월 27일 울프입니다. 내가 말했지, 원유 차트의 비밀을 내가 풀었다고. 오늘 온몸으로 한번 느껴봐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ETF는 KODEX WTI 원유 선물 환헤지 상품입니다. 이 WTI 원유 선물 같은 경우에는 매도 관망 의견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 이 금주 많이 상승한 섹터로 5.86%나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원유 선물 상승에 투자하는 ETF인데 이 주가의 추세의 흐름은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최근에 단기 급등으로 고점으로 판단이 된다입니다. 그 외 일주일 이내 급등한 섹터 ETF로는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셀렉티브입니다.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5.23% 상승을 해줬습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어제 내용과 동일하게 이어지는데 러우 전쟁이 또 난리가 아니죠. 또 우려스러운 글로벌 시장 환경에 따라 이 식량 보급에 대한 우려와 에너지 공급 차질에 대한 우려가 선물 가격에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매크로 이슈가 해소가 되면 또 원래 가격을 찾으러 갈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포인트를 맞추면 단기적으로 급상승했던 게 다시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엔데믹에 대한 기대감으로 전체적인 상승의 흐름은 유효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 보니까 원유 100달러 달성 이후에 또 추가적인 상승까지도 기대할 만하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것이죠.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을 닫고 내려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고 디스카운트 구간을 닫고 반등을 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차후에 동일한 패턴이 나오면 매도와 매수를 적절하게 대응하시면 좋습니다. 모든 주가는 기대감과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현재와 미래의 펀더멘탈을 그려나갑니다. 차트를 보면 buy 포인트와 sell 포인트가 보입니다. 이 상승 추세의 흐름은 있지만 최근에 급등한 그런 흐름을 봤을 때는 단기 고점으로 판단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조금은 좀 쉬어가도 되지 않을까, 관망을 해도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빨간색 선에서 맞고 내려오고 이 파란색 선에서 닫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애매하게 더 상승을 해줄 건지 안 할 건지를 좀 그런 구간에 있다 보니 조금 애매해졌다. 그러나 이제 우상향의 흐름은 계속 이어질 것은 분명하기 때문에 트레이딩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지금이 적절한 매도 시기라고 판단이 된다는 것이죠.
거래대금을 체크를 해보자면 평균 수준으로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기본 정보를 보면 뉴욕 상업거래소에 거래되고 있는 WTI 원유 선물 가격으로 산출되는 기초지수를 추종, 이런 것도 목표하는 ETF입니다. 당연히 최근 원물만 이렇게 원물 교체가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롤오버 비용이 반드시 발생이 된다. 이렇게 반드시 알아두셔야 하는 거고요. 이 총 보수는 연 0.35%입니다. 분배금은 선물 상품이기 때문에 최근 지급 현황은 없습니다. 이 구성 종목을 보면 네 번째 항목과 다섯 번째 항목에 나와 있죠. WTI crude future 상품 22년도 4월물 만기 상품이 2.85계약 포지션, long 포지션으로 좀 들어가 있고 United States Oil ETF가 683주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들 다 상승에 투자하는 그런 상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WTI crude oil 22년도 4월물 만기 상품을 보면 쭉 하락해 주고 있었죠. 장기 이평선을 봤을 때 2013년도부터 해서 2022년도까지 보면 2013년도부터 2020년까지는 계속 또 하락을 해줬고 마이너스 유가까지 간 다음에서야 지금까지 내리 쭉 상승해 줬습니다. 아마 100달러를 더 이제 꼭 찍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반드시까지는 아니더라도 한번 찍고 더 올라갈 건지 내려올 건지는 미지수입니다만 100달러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 외에 이번 주 이내에 많이 상승한 섹터로는 5.23% 상승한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셀렉티브가 있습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코멘트가 좀 잘못되어 있는데 뭐 중국 시장은 여전히 하락이 좀 지속되고 있지만 반대로 전기차 같은 아니면 이제 배터리 소재 같은 부분은 아직은 유효하다. 돈이 되는 산업이고 또 당연히 중국 정부의 규제가 그렇게 심하지 않는 산업이다 보니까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당연히 상승의 흐름을 탈 수 있는 그런 상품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추세 분석을 하면 하단에서의 반등 후 우상향 정상 궤도에 진입을 했다입니다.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중국 내수 전기차 시장 및 배터리, 기초, 기본 소재, 특히 중국 내 업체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포지션들이 중국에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Global X China Electric Vehicle and Battery ETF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셋증권에서 만든 해외 상장된 ETF 주식입니다. 그 다음에는 간펑리튬, 그리고 BYD, 선전 이노방스 테크놀로지, 그리고 컨템포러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CATL이죠. 이들 업체가 대부분 중국 업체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하단 디스카운트 영역에서 반등을 하고 올라와 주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상승해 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이 주가의 가격에 이슈가 발생하게 되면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서 계단식으로 가속화하며 상승하게 됩니다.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가격이 바뀌었으므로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게 되겠죠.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은 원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에 관한 명언이 있습니다. 투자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 입니다. 매일 오전 8시 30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합니다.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하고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을 제시드립니다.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은 KODEX WTI 원유 선물 환헤지 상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이 매도 관망 의견을 드리는데 금주 많이 상승한 섹터로 5.86%나 상승해 줬습니다. 원유 선물의 상승에 투자하는 ETF고 주가의 흐름은 상승 추세 흐름이지만 단기 급등 고점으로 판단이 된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